시편 42편. 지휘자에게 마스킬 코라의 자손들. 암사슴이 시냇물을 그리워하듯 하느님, 제 영혼이 당신을 이토록 그리워합니다. 제 영혼이 하느님을, 제 생명의 하느님을 목말라 합니다. 그 하느님의 얼굴을 언제나 가서 뵈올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제게 온종일 네 하느님은 어디 계시느냐 빈정거리니 낮에도 밤에도 제 눈물이 저의 음식이 됩니다. 영광스러우신 분의 초막, 하느님의 집까지 환호와 찬미소리 드높이 축제의 무리와 함께 행진하던 일들을 되새기며 저의 영혼이 북받쳐 오릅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녹아내리며 내 안에서 신음하느냐. 하느님께 바라라. 나 그분을 다시 찬송하게 되리라. 나의 구원, 나의 하느님을. 제 영혼이 안에서 녹아내리며 요르단 땅과 헤르몬과 미츠하르 산에서 당신을 생각합니다. 당신의 폭포 소리에 따라 너울이 너울을 부릅니다. 당신의 파도와 물결이 모두 제 위로 지나갔습니다. 낮 동안 주님께서 당신 자애를 베푸시면 나는 밤에 그분께 노래를, 내 생명의 하느님께 기도를 올리네. 내 반석이신 하느님께 말씀드렸네. 어찌하여 저를 잊으셨습니까? 어찌하여 제가 원수의 핍박 속에 슬피 걸어가야 합니까? 적들이 네 하느님은 어디 계시느냐 온종일 제게 빈정대면서 제 뼈들이 으스러지도록 저를 모욕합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녹아내리며 어찌하여 내 안에서 신음하느냐. 하느님께 바라라. 나 그분을 다시 찬송하게 되리라. 나의 구원, 나의 하느님을. 43편. 하느님, 제 권리를 되찾아 주소서. 충실치 못한 백성을 거슬러 제 소송을 이끌어 주소서. 거짓되고 불의한 자에게서 저를 구하소서. 당신은 제 피신처 하느님이시건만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어찌하여 제가 원수의 핍박 속에 슬피 걸어가야 합니까? 당신의 빛과 당신의 진실을 보내소서. 그들이 저를 인도하게 하소서. 그들이 저를 당신의 거룩한 산으로, 당신의 거처로 데려가게 하소서. 그러면 저는 하느님의 제단으로 제 기쁨과 즐거움이신 하느님께 나아가오리다. 하느님, 저의 하느님, 비파타며 당신을 찬송하오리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녹아내리며 어찌하여 내 안에서 신음하느냐. 하느님께 바라라. 나 그분을 다시 찬송하게 되리라. 나의 구원, 나의 하느님을. 44편. 하느님, 저의 귀로 들었습니다. 저희 조상들이 저희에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들 시대에 당신께서 업적을 이루셨습니다. 그 옛날에 당신께서 손수 이루셨습니다. 당신께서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조상들을 심으셨으며 겨레들을 멸망시키시고 조상들을 뻗어가게 하셨습니다. 정녕 저희 조상들은 자기들의 칼로 땅을 차지하지도 않았고 자기들의 팔로 승리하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당신의 오른손과 당신의 팔, 당신 얼굴의 빛이 이루어 주셨으니 당신께서 그들을 좋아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당신께서 바로 저의 임금님이십니다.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저희는 당신 힘으로 적들을 물리치고 저희에게 항거하는 자들을 당신 이름으로 짓밟습니다. 정녕 저는 제 화살을 믿지 않습니다. 제 칼이 저를 구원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당신께서 저희를 적들에게서 구하시고 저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망신을 주셨습니다. 저희가 날마다 하느님을 찬양하고 줄곧 당신 이름을 찬송합니다. 그러나 당신께서는 저희를 버리셨습니다. 저희를 치욕으로 덮으시고 저희 군대와 함께 출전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께서 저희를 적 앞에서 물러나게 하시어 저희를 미워하는 자들이 노략질하였습니다. 당신께서 저희를 잡아먹힐 양들처럼 넘겨버리시고 저희를 민족들 사이에 흩으셨습니다. 당신께서 당신 백성을 헐값에 파시어 그 값으로 이익을 남기지도 않으셨습니다. 당신께서 저희를 이웃들에게 우쇳거리로, 주위 사람들에게 비웃음과 놀림거리로 내놓으셨습니다. 당신께서 저희를 민족들의 이야기거리로, 겨레들의 조소거리로 내놓으셨습니다. 온종일 저의 치욕이 제 앞에 있고 창피가 제 얼굴을 덮으니 능욕자와 모독자의 시끄러운 소리, 원수와 복수자의 얼굴 탓입니다. 이 모든 것이 저희를 덮쳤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당신을 잊지도 않고 당신의 계약에 불충하지도 않았습니다. 저희 마음은 뒤로 물러서지도 않고 저희 발걸음은 당신의 길을 벗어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당신께서는 저희를 부수시어 승냥이들이나 사는 곳으로 만드시고 저희 위를 암흑으로 덮으셨습니다. 저희가 만일 저희 하느님의 이름을 잊고 낯선 신에게 저희 손을 펼쳤다면 하느님께서는 마음속에 숨겨진 것도 아시는데 그런 것을 알아채지 못하실 리 있겠습니까? 그러나 저희는 온종일 당신 때문에 살해되며 도살될 양처럼 여겨집니다. 깨어나소서, 깨어나소서 주님, 어찌하여 주무십니까? 잠을 깨소서. 저희를 영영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당신 얼굴을 감추십니까? 어찌하여 저희의 가련함과 핍박을 잊으십니까? 정녕 저희 영혼은 먼지 속에 쓰러져 있으며 저희 배는 땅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저희를 도우러 일어나소서. 당신 자애를 생각하시어 저희를 구원하소서.